영문명 그대로 해독제라는 뜻인데 패션 시장 자체가 양극화도 심한 것 같고 디자이너 브랜드가 갖고 있는 장점은 어필할 수 있고 너무 소위 말하는 SPA 패션이라든지 해외 하이엔드 럭셔리 패션들이 가지고 있던 그 단점들을 우리가 보완해서 거기에 너무 중독돼 있는 것 같은 경향을 보이는 것 같아서 그거를 좀 치유해보고 싶다. 그 디앤티도트란 네이밍을 걸면서 우리가 항상 슬로건으로 삼고 있는 서울 런던이라는, 우리가 지금 서울을 베이스로 하고 있는 이유, 그리고 우리가 오랜 시간 런던에서 경험하고 체득했던 것들을 어떻게 활용을 해서 일단 서울에서 제일 강점이라고 생각할 수 있었던 트렌디함, 그리고 한국 특유의 그 서브컬처 문화, 서울이라는 도시가 지닌 큰 힘이라고 생각을 했었고, 과거에 있었던 런던에서 가장 감명 깊고 인상적이라고 생각을 했던 과거의 것, 오래된 것, 정말 쿨한 방식으로 regenerating, 재조합, 재탄생시키는 보편적 공감대를 추구할 수 있는 그러한 주제들, 토픽들, 이슈들을 저희가 매 시즌 테마로 재생산해 내어서, 그리고 서울 런던이라는 디자인 컨셉에 부합되는 방식으로 매 시즌 컬렉션을 전개해 나가면서 저희를 좋아해주는 저희 마니아들, 저희의 소비자들, 그리고 저희가 타겟으로 저희가 어필하고 싶어하는 대중들에게 같이 호응하고 공명할 수 있는 그러한 스토리를 만들어 나가는 아카이브를 쌓아나가면서 international casual market에 지금 성공적으로 빠르게 안착하고 있습니다. 2014년도에 런칭해서 비교적 빠른 시간 안에 서울 패션위크를 대표하는 대표 10인 브랜드 텐소울의 매 시즌 지금 4회 연속으로 선정이 된 바도 있고, 뉴욕, 런던, 파리, 밀라노와 같은 주요 패션 4대 거점 도시들, 특히 홍콩이란 도시를 저희의 세일즈 거점 도시로 삼아 아시아 포커스, 아시아를 메인 마켓으로 저희가 염두에 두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빅 파트너들과의 다양한 파트너십 및 프로젝트를 통해 글로벌화를 위한 다양한 시도와 노력을 꾸준히 모색 중이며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SNS 채널을 활용하게 노력하고 있으며, 또한 디자이너 브랜드로서는 드물게 유튜브 자체 채널이라는 소스를 활용하여 다양한 컨텐츠를 꾸준히 생산해내고 소비자들과의 접점을 찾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